사람 목소리가, 따뜻한 대화가
위스키 on the rock이요.
그리운 날이 있다.
요즘 경기 어렵죠?
세상에 쉬운 경기는 없습니다. 94년 제가 LA에 처음 갔을 때 그때 모든 경기 하나하나가 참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소위 눈물 젖은 빵이라고 하죠. 그걸 먹으면서 꿋꿋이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96년 4월 7일 컵스 원정 경기에서 제가 9연승을 처음으로 따냈는데 그게 메이저리그 첫 승이었어요.
지금 자막이 얼굴 다 가리고 있는데 지금.
힘든 경기를 앞두곤 창밖에 하늘을 봤습니다. 드넓은 하늘은 내 고민마저 작게 만들었죠. 아, 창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창문하면 KCC 창호 아시죠? KCC 창호는 단열성이 우수하고 그리고 냉난방 효율이 높죠.
갑자기 KCC?
창호의 3요소인
창틀, 유리, 실란트 세 가지 모두 생산하는 창호 전문기업 KCC. 특수 코팅된 로이 유리로 만든 창은 일반 유리로 만든 창보다 단열이 훨씬 뛰어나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한 지역에서 정말 에너지 절감 효과를 크게 거두죠.
아무튼 어떤 경기라고 했죠?
아, 그러니까 제 말은 그.
아이, 힘내세요. 파이팅!
너무 부담 갖지 말라고. 대기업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끊어, 엄마. 저기 혹시 KCC 사옥이 어딘지 아세요?
여기서 길을 묻는 분을 만날 줄은 몰랐네요. 94년 제가 LA에 처음 갔을 때
낯선 음식, 낯선 거리, 낯선 사람들 때문에 참 힘들었어요. 길조차 쉽게 물어보지 못했어요. 물어봐도 돌아오는 대답은 어색한 비웃음뿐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결심했어요. 앞으로 내 삶의 누군가가 길을 물어본다면 마트를 물어보든 KCC 사옥을 물어보든 인생의 길을 물어보든 아주 친절하게 알려줘야겠다고.
아니, 인생의 길 말고.
보아하니 KCC 신입사원 면접을 보러 가는 것 같은데 혹시 돌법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불에서 뽑아낸 석유, 바로 그 실리콘을 그는 말이죠. KCC에서는 창호나 페인트 말고도 실리콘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실리콘은 스마트폰 액정 커버부터 TV, 냉장고 같은 전자제품에도 들어갈 정도로 광범위하게 쓰여요. 제가 미국에서 선수 뛰고 있을 때 근처에 모멘티브라는 세계 3대 실리콘 기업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KCC가 그 기업을 인수했다고 하더군요. 이번 인수로 수많은 원천 기술을 확보한 글로벌 소재 기업으로 거듭났다고 하니.
이것만 알고 있어도 KCC는 바로 합격입니다. 왜 안 가요? 아, 팬이구나. 사인해줄까? 사인?
그래도 KCC 합격해서 다행이네.
응. 나 말고도 그분 덕분에 늦은 사람들이 많아서 선처해주더라. 하, 내가 구할게.
94년도에 제가 LA 갈비를 처음 먹을 때
나가자. 홈CC 인테리어는 사용자 중심의 공간 디자인 분석과 국내의 최신 인테리어 트렌드를 반영해 고객에게 직접 공간 스타일을 제안하는 토탈 인테리어 전문 브랜드입니다. 야, 뛰지 마. 뛰면 안 돼. 괜찮아요. KCC 바닥재는 층간소음을 저감시켜주거든요. 자, 얘들아. 홈CC 인테리어가 어느 회사의 인테리어 브랜드인지 아는 사람? 이거 맞추면은 언니가 간식 줄게.
아는 사람 없을까? 얘들아, 정답은
아, 그 기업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면 제가 94년 LA에 있을 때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겠군요.
그 기업은 제가 처음 메이저리그에 입단한 구단과 로고의 색이 같습니다. 처음 구단에 입단할 때 부담감이 상당했죠. 하지만 국민들의 응원과 가족들의 믿음, 팀 동료들의 헌신 덕분에 한국인 최초로 메이저리그로서 124승을 해냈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좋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도움을 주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예를 들어 인테리어를 어떻게 꾸며야 할지 고민일 때 혼자 고민하고 부담감을 느낄 필요 없이 이곳 홈CC 인테리어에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처럼 말이죠.
오, 홈CC가 진짜 이쁘고 좋긴 하네.
제가 94년 LA에 있을 때 집 인테리어를 직접 일일이 손보느라 애를 썼는데요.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홈CC 인테리어 매장에는 페인트, 벽지, 조명, 욕실 자재, 바닥재 같은 재료를 전부 한 곳에서 둘러보고 쇼핑할 수도 있더라고요.
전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도 제안받고 인테리어 자재도 쇼핑하고 이런 최고의 도움이라면 그 누구도 메이저리그가 될 수, 아니 최고의 인테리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역시 우리 아들.
아무튼 정답은 KCC.
제가 KCC 원더랜드 법인에서 출장 왔는데 혹시 KCC 어디 있는지 아세요?